티에스 엘리엇이라는 유명한 시인이 쓴 희곡에 이러한 글귀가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소서. 우리는 스스로를 평범하게 생각하나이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스스로를 평범하게 생각한다면 그건 죄입니다. 만약 무가치하게 생각한다면 그건 더 큰 죄입니다. 왜 그런지는 이유를 다 아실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그의 생명까지 주셨는데 그러한 나를 평범하게 생각한다면, 아니 심지어 무가치하게 생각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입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말에 남의 떡이 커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건 뭐 큰 문제 안 돼요. 그런데 내 떡이 작아 보인다면, 한없이 작아 보인다면 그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시는 장면의 일부인데 십계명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따지기 전에 일단 이 내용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시는지, 뒤집어 말하면 그의 백성된 우리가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여실히 드러냅니다. 십계명은 첫 번째 계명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사실을 서언으로 언급합니다. 그래서 이 절 보시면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랬어요. 이 출애굽을 언급하는 것이죠. 아니 왜 십계명을 주시면서 뜬금없이 십계명을 서언으로 붙이시나 의아할 수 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십계명을 비롯한 모든 율법은 이스라엘 나라의 법입니다. 그러니까 헌법이에요. 국법이에요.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본격적으로 공식적으로 시작이 되었기에 하나님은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을 그 나라의 법으로 주셨습니다. 어느 나라건 마찬가지죠. 일단 나라가 시작됐으면 그 나라의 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나라가 시작됐으니까 이제 법을 주시는 건데, 그렇게 이스라엘 나라를 시작하는 사건이 곧 출애굽입니다. 그러니까 서언으로 선포한 출애굽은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선포이고, 그 뒤를 따르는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은 바로 이것이 이 나라의 법이다 라는 선포예요. 그러니 둘은 함께 갈 수밖에 없죠. 자, 그럼 하나 물어보십시다. 하나님이 이제 그의 나라인 이스라엘 시작하는데 이렇게 그의 나라와 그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만드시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처음 약속하신 이후 최소한 사백 년 이상이 걸렸습니다. 사백 년이란 그렇게 짧은 시간이 아니죠. 그런데 이거는 구약의 이스라엘이 바라보았던 진짜 이스라엘과 비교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그 나라의 백성으로 만드시기까지는 아브라함 이후부터만 계산을 해도 수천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간 동안 선지자들을 통해 계속 예고하시면서 준비 과정을 거치신 다음에 때가 되었을 때 그 나라를 시작하시고 우리를 그 나라의 백성으로 만드셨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더 물어보십시다. 이러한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는 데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까? 태양과 지구를 비롯한 이 우주의 모든 별들을 만드시는 데는 몇 년 걸렸나요? 몇 년 걸릴 것도 없죠. 그냥 말씀 한마디로 끝냈어요. 여러분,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는데도 그냥 말씀 한마디로 끝내시는 하나님이 그의 나라와 그의 백성인 우리를 만드시는 데는 수천 년의 준비 과정을 거치셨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그만큼 그의 백성인 우리가 소중하고 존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세상 모든 것이 다 그렇잖아요. 뭐 하찮은 것일수록 그냥 얼렁뚱땅 그냥 만들잖아요. 그러나 존귀하고 고귀한 것일수록 정말 정성껏 공들여 오랜 시간 만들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가 그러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오 절에서 두 번째 계명을 주시면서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밝힙니다. 사실 질투라는 말 자체는 뭐 그렇게 어감이 좋지 않지요. 이 질투라는 말 자체는 그렇게 바람직한 말은 아니죠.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질투라는 말을 사용하면 좋은 의미는 아니죠. 아, 저 사람은 질투가 심해. 저 사람은 질투의 화신이야. 늘 질투해. 그러면 결코 좋은 의미 아니죠. 부정적인 의미죠. 그럼에도 굳이 하나님이 자신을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그의 백성인 우리를 마음속에 두시고 사랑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이거는 인간 세계를 생각해 봐도 분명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더 좋아할 때 질투심 느끼게 돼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반대로 내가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누구를 좋아하건 말건 누구를 만나 알게 뭡니까? 아무 상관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등 질주감을 느낄 이유가 없죠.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자신을 질주하시는 여호와로 말씀하신다는 사실은 그만큼 나를 마음에 두시고 관심을 가지시고 사랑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곧 그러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고 할 때 자칫 이러한 착각을 하기 쉬워요. 그래, 하나님이 나를 위해 뭐 십자가를 지시고 그의 나라를 이루신 것 맞는데, 뭐 수천 년 동안 이루신 것 맞는데, 냉정히 말하면 그게 오직 나 한 사람만을 위해서 그런 것은 아니지 않느냐. 오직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정말 그렇게 하셨다면 그야말로 그의 사랑이 나에게 대단하고 내가 대단한 존재겠지만, 하나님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그런 것 아니냐. 이 땅을 사는 그리스도인만 해도 뭐 몇 억이 넘을 텐데, 최소한 중국만 해도 일억이 넘는데 다 합치면 몇 억이 넘을 거고, 이 땅을 살았고 또 앞으로 태어나서 살아갈 사람들까지 다 합치면 수백억, 수천억이 넘을 텐데, 아, 그들 모두를 위해서 주님이 하신 것이지 나만을 위해 그런 건 아니지 않느냐. 그리고 주님이 수천 년 동안 그의 나라를 이루시고 만드신 건 역시 오직 나 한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그렇게 수천억이 넘는 그리스도인을 위한 것이고, 나는 그 가운데 오직 하나일 뿐인데 마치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면서 그게 나만을 위한 것이냐 그렇게 강조하는 거는 그건 조금 과장되지 않느냐, n분의 일로 나눠야 되지 않느냐, 뭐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굉장히 자주 빠지는 착각인데 완전한 착각입니다. 전혀 틀린 말입니다. 그렇게 착각하는 이유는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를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간과 하나님은 다릅니다. 우리 인간은 수많은 사람을 개별적으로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것이 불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남자가 한 여인에게 가서 내가 감당한 그 희생, 그게 뭐 십자가의 희생이든 뭐든 내가 감당한 그 희생 오직 당신 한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말해놓고, 또 딴 여인에게 가서 내가 감당한 그 희생 당신 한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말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가서 똑같이 말하고, 이렇게 백 명, 천 명에게 똑같이 말하면 이 사람 뭐죠? 이거 정신병자 아니면 사기꾼이죠. 그렇죠? 인간으로서는 그게 불가능해요. 한 남자가 한 여인에게 나는 당신만을 진정 사랑합니다 해놓고 딴 사람에 가서 똑같은 소리하고, 그렇게 백 명쯤 말하면 이건 시대의 사기꾼이거나 뭐 플레이보이나 둘 중에 하나죠. 인간으로서는 그게 그 자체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신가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고 또 그렇게만 사랑하십니다. 인간의 머리로 판단하기엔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집단적으로 사랑하시고 그들 모두를 위해서, 그 단체를 위해서 그의 나라를 이루신 것 같지만 아니에요. 그건 인간의 판단이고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그렇게 보일 뿐이고, 사실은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일대일로 사랑하시고 나 한 사람을 위해서 그의 나라를 수천 년 동안 준비하시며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경우도 사람을 집단적으로 대하시거나 집단적으로 은혜를 베푸시거나 집단적으로 사랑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전에 그런 건 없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대하는 방식은 언제나 예외 없이 일대일이고 개별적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지금 이 자리에 수백 명이 앉아 있는데 이제 우리가 설교 끝나고 함께 통성기도 하죠. 그럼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 기도. 인간의 경우라면 불가능합니다. 아마 인간이라면 소리를 버럭 지를 겁니다. 아이고 시끄러. 한 사람씩 얘기를 해야지. 이렇게 수백 명이 한꺼번에 제각각 얘기를 하면 어떻게 알아들어? 한 명씩 얘기해봐. 이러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어떠신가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단체로 들으시나요? 종합해서 한마디로 들으시나요? 아니죠. 아무리 수많은 사람이 동시에 기도를 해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기도를 일대일로 조목조목 하나씩 들으십니다. 믿으십니까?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는 방식이에요. 언제나 예외가 없어요. 만약 우리가 함께 부흥 집회에 참여해서 큰 은혜를 함께 체험했다고 칩시다. 하나님이 수많은 사람들을 집단적으로 대하시고 한꺼번에 은혜를 베푼 것 같지만 그건 인간의 눈으로 볼 때 그러한 것이고, 사실은 하나님이 나 한 사람 한 사람을 일대일로 만나시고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사람을 대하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사전엔 집단적인 은혜 없어요. 여러분, 집단적인 구원 있습니까? 없죠. 오직 개별적인 만남, 개별적인 은혜, 개별적인 사랑, 개별적인 구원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언제나 한 사람 한 사람 대하시고 말씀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그의 나라를 이루시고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우리 각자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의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수천 년 동안 그의 나라를 준비하시고 이루어 주셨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분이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수천 년 동안 준비 과정을 거치시면서 공들여 그 나라를 만드셨습니다. 성경의 모든 구원 역사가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이루어졌고 준비되었고 지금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가 어찌 이러한 하나님의 신비를 모르고 스스로 무가치하다고 비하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한 우리가 혹 삶의 문제가 있기로서니 어찌 인생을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만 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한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사랑을 인식하지 못할 수 있겠습니까? 주의 사랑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그건 주님이 나를 외면하신 것이 아니고 내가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백성을 향한, 아니 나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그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자존감을 지니고 이 땅을 살아가는 신실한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까 언급한 것처럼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출애굽의 사실을 먼저 서언으로 언급하셨습니다. 물론 십계명의 내용이 중요하지만 이 서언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십계명을 십계명 되게 만드는 것이 서언의 내용이에요. 즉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십계명이 십계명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죠. 이스라엘 나라가 출애굽을 통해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 나라의 법인 십계명과 율법이 의미를 지니는 것이죠. 만약 이스라엘 나라가 생겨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 자체가 이 땅에 없다. 그러면 이스라엘 나라의 법이 소용이 있습니까? 아, 나라가 없는데 그 나라의 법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의 나라를 이루시겠다는 그 약속을 부도수표로 띄워버렸다면 십계명은 아무런 의미가 없죠. 출애굽이 있기에, 이스라엘이 생겨났기에 그 나라의 법이 의미를 지니는 것입니다. 이건 주님의 모든 말씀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십계명이 십계명 되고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말씀 될 수 있는 이유는 그 말씀에 걸맞게 그가 행하셨고 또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십계명의 내용 자체가 그것을 증명해요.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은 삼 절 말씀, 너는 나 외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입니다. 두 번째 계명도 뭐 말만 다를 뿐 의미는 정확히 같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섬기거나 절하지 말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오직 여호와만 섬기고 경배하라, 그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실 때 그냥 주신 게 아니에요. 그냥 무턱대고 말씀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먼저 이 말씀을 위해 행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지, 즉 이스라엘 나라가 생겨난 지 삼 개월 후에 주신 것인데, 하나님이 삼 개월 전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실 때 하나님은 먼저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신 다음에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근데 이건 제가 언젠가 설교 시간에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내리신 그 열 가지 재앙의 대상들은 당시 애굽 사람들이 전부 신으로 숭배하던 것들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재앙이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죠. 근데 그 나일강은 당시 애굽 사람들이 크눔과 하피라는 우상을 만들고 숭배하던 신이었어요. 두 번째 재앙이 개구리 떼 재앙인데, 개구리는 당시 애굽 사람들이 헥트라는 우상을 만들어서 숭배하던 신이었습니다. 뭐 시간상 열 가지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열 가지 재앙의 대상들이 전부 당시 사람들이 신으로 숭배하던 것들이에요. 마지막 재앙의 대상인 바로와 그의 집안이 그 신들 가운데 가장 높은 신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통해 이러한 신들을 다 심판하시고 그것들이 참 신이 아니고 여호와 앞에 여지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가짜라는 사실을 분명히 눈에 보이게 보여주셨어요. 즉 여호와만이 유일한 신이심을 똑똑히 실물 교육하셨습니다. 이렇게 행하신 다음에, 이렇게 직접 보여주신 다음에 그는 십계명을 통해서 자, 봤지? 그럼 이제 다른 신 섬기지 말고 나 여호와만 섬겨라. 이젠 절대로 우상신들 만들고 그거 섬기지 말고 애굽의 생활 버리고 이제 여호와만 섬겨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불쑥 말씀만 주신 것이 아니고 왜 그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는지, 왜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이 어리석은 일인지를 분명히 보여주시고 행하신 다음에 말씀을 주셨다는 얘기예요. 그러했기에 그 말씀이 권위를 지니는 것이고, 그러했기에 그 말씀이 설득력을 지니고 순종해야 되는 당위성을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신약도 마찬가지예요. 사도행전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성경은 행하시며라는 동사를 가장 앞에 놓았습니다. 가르치셨다는 말 앞에 놓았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말씀이 물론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말씀되게 하는 것이 그가 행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행하신 일의 토대 위에 그의 말씀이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그 말씀이 말씀될 수 있는 것이지, 만약 그게 아니라면 주님의 모든 말씀 역시 그저 또 한 명의 세상의 훌륭한 성인들의 말에 불과할 따름이에요. 영생의 말씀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사실이 세상의 종교와 신앙을 구분하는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세상의 종교는 전부 훌륭한 사람들의, 그 성인들의 가르침에 토대를 둡니다. 근데 기독교 신앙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는 이유는 주님의 말씀이 훌륭하거나 우리 가슴에 감동을 주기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을 믿는 이유는 그의 행하심 때문입니다. 행하심 때문이에요. 그가 그의 말씀대로 행하시기 때문이고 그 말씀을 주시기 전에 이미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십자가 죽음과 부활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믿죠. 그것은 그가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것이지, 그의 행하심을 믿는 것이지, 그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그 논리 자체가 탁월해서 그 말 자체를 믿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가 이미 구약의 말씀을 이루셨기에 앞으로 이루어질 말씀도 믿는 것이고, 이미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그의 나라를 만드셨기에 앞으로 내가 그 나라에 들어가 거할 것을 믿는 것이고, 이미 그가 성령을 통해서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만드셔 주, 만들어 주셨기에 앞으로 내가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할 것도 믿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의 신앙이 어떠해야 하는지 그 성격을 또한 규정합니다. 하나님은 먼저 행하시는 분이시고 말씀한 대로 행하시는 분이시지 그냥 말씀만 불쑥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할 때 사실은 그가 행하신 일을 믿는 것이고 또 앞으로 행하실 일을 믿는 것이지 말 자체의 논리를 믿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다면 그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그러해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역시 말로만 이루어져선 안 되고 말만 불쑥 던지는 것으로 끝나선 안 되고 말 이전에 행함이 있어야 되고 말 한 대로 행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이 주님의 말을 믿는다는 말이 아니고 그의 행하심을 믿는 것이라면 그 믿음 역시 말이 아니라 행함으로 드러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믿음이라는 게 말이 아니라 행함을 믿는 것이라면, 그게 믿음의 특징이라면 그 믿음은 당연히 말이 아니라 행함으로 드러나는 것이 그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행하심으로 그의 말씀을 말씀되게 하셨던 하나님처럼 우리 역시 행함으로 믿음을 믿음되게 하고 참 믿음을 증명하고 주님의 영광 드러낼 수 있는 신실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방금 행함으로 믿음을 믿음 되게 하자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곧 세 번째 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말씀을 준행하는 가장 중요한 방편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 가운데 뭐 자기 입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를 사람은 없어요. 뭐 자기 입으로 여호와를 모독하거나 조롱할 사람은 최소한 우리 가운데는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여호와를 조롱하거나 모독하게 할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어요. 어느 때 그럴까요? 우리의 말과 행동이 분리될 때. 입으로는 주님을 말하는데 삶의 행위는 전혀 거룩하지 못할 때. 추구하는 것이 하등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을 때, 세상 사람들이 자본의 논리를 따른다고 똑같이 자본의 논리를 따르고 살 때, 그때 세상은 교회를 조롱합니다. 뭘 다른 게 없네, 조롱합니다. 그렇게 교회가 조롱받게 만들 때 그것은 곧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을 조롱받게 만드는 일입니다. 여러분, 주님과 교회는 분리될 수 없습니다. 주님이 교회의 머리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조롱받는다면 곧 주님이 조롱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시기 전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서 이제 이스라엘을 만드시는 목적을 제사장 나라로 만들기 위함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제사장 나라가 무슨 의미인가 고민할 필요 없어요. 성경이 그 의미를 직접 해석했습니다. 신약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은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것의 의미를 하나님을 세상에 선전하는 것이라 정의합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란 하나님을 세상에 선전하는 사명을 지닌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선전하는 것과 조롱받게 만드는 것은 완전히 정반대되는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선전해야 되는데 어떤 방법이 가장 강력한 선전의 방법이 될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사람들에게 내 스스로를 나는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라고 칭찬하면 그건 교만이죠. 사람들이 웃지요. 참 웃기는 사람이네. 피식 웃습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나에 대해서 그렇게 칭찬하면 그건 정말 칭찬이에요. 그땐 사람들이 나를 다시 보게 됩니다. 어떤 회사가 제품을 선전하면서 아무리 요란하게 떠들어도 사람들은 그냥 그러려니 해요. 뭐 어차피 선전인데.
어, 자기 회사 제품이니까, 자기 제품이니까 당연히 저렇게 말하는 거지 라고만 생각해요. 그런데 만약 일반 소비자들이 그 제품에 대해서 그렇게 요란하게 칭찬을 하면 그땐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게 입소문인데 그 위력은 실로 막강합니다. 그 어떤 선전도 입소문 당해내질 못해요. 하나님의 선전도 그렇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을 전하고 선전하는 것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그리 귀담아 듣지 않아요. 뭐 어차피 믿는 사람들이니까 뭐 당연히 저렇게 말하는 거지 라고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일반 사람들이, 즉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귀담아 듣습니다. 조롱하는지 아니면 칭찬하는지 귀담아 듣습니다. 신빙성 있게 듣습니다. 그 입소문의 위력은 정말 막강합니다. 교회 그 어떤 대대적인 전도나 선전도 결코 그 입소문 당해내지 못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그렇게 교회와 믿는 사람들을 평가할 때 전애들이 무슨 말을 하나 그걸 듣는 게 아니에요. 그 대신 어떻게 행하는지, 어떻게 사는지 그걸 봅니다. 그걸 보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교회에 대해서 말하고 그것으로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것으로 칭찬하고 그것으로 조롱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분명히 알려주는 대목이죠. 주님의, 주님은 말씀을 선포하시기 전에 먼저 행하셨고 말씀대로 행하셨습니다. 주님은 그의 행하심을 통해서 말씀이 말씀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진정 주님의 제자라면, 그리고 이 교회의 머리 되신 분이 분명 주님이기에 주님처럼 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라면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말하기 전에 행해야 되고 말하는 대로 행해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이고 그것이 곧 여호와 이름을 높이고 존귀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그게 진짜 선전이고 그게 진짜 전도입니다. 전도는 외침이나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안 들어요. 삶으로 하는 것이고 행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말하기 전에 행하고 말하는 대로 행함으로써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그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